훨씬 쉬워요. 아까 A 단계가 더 어려웠어. 얘가 이렇게 둘 다 영향을 해서 곱해주는 거라 그랬죠? 맞아요? 그러면 3A하고 4가 곱해지는 거야, 더해지는 거야? 방금 말했잖아. 곱해지는 거야, 더해지는 거야?
더해주는 거.
방금 말했잖아. 곱해지는 거라고.
아,
<laughs> 방금 말했잖아. 그럼 X 얼마가 되겠어?
뭐지?
12A 곱하기 Y에 4B가 되겠죠? 그게 누구다? X에 24.
해봐요.
수아나, 넌 왜 그래? 집중 좀 해줘.
네.
됐어요? 자, 그러면 이제 X는 X끼리 같아야 되고 Y는 Y끼리 같아야겠지. 맞아? 맞아?
네.
그러니까 X는 12A는 24랑 같아야겠지. 12A는 24. 그 다음에 4B는 22랑 같아야겠죠. 4B는 20. 됐어요? 12로 나눠주면 A는 2가 되고요. 4로 나눠주면
5.
B는 5가 됩니다. 알겠습니까? 이번에는 AB를 구하는 문제네요. 그죠? 그래서 AB를 구하면 5, 2, 12 답이 된다. 됐습니까?
네.